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을 그대에게입니다. 자, 어제 이제 클로봇하고 두산로보틱스 제가 매우 매우 긍정적인 의견들 좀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자, 클로봇이 유월 이십사일 오늘 이만 삼천육백오십 원까지 상승하는 모습들 보여줬습니다. 클로봇도 오월 십삼일에 제 종가 만 팔천구백팔십 원이었는데 오월 십오일에 이만 천오백 원, 그거를 좀 돌파하는 모습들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자, 오늘 이만 삼천육백오십 원까지 상승하게 되면서 이십 퍼센트 가량의 상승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두산로보틱스도 유월 이십사일 어, 육만 팔천구백 원까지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어요. 이, 이 구간에서 돌파, 돌파 흐름들, 로봇 섹터 전반적으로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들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로봇 섹터에 단기적으로 자금을 좀 몰리는 그런 상황에서, 자, 두산로보틱스도 유월 사일 그리고 유월 이십사일 연일 신고가 보여주면서 오늘 삼십팔 퍼센트 상승하여 어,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심텍도 사십 퍼센트, 그리고 한글과 컴퓨터도 오십 퍼센트 실로 굵직굵직한 종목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자, 오늘 이 티쓰리라는 종목도 신고가를 갱신했죠. 티쓰리 유월 이십사일 이천이백칠십 원까지, 이 종목도 제가 관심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넣어놓은 그런 종목입니다. 자, 비록 모든 종목들이 상승을 할 수는 없겠죠. 최근에는 시장이 조금 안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리스크 관리 구간을 좀 짧게 잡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락하는 종목들, 표기가 되는 종목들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해 주시라고 생각을 해요. 이 링크 보시면은 관련된 내용들 다 대응 전략까지 다 말씀을 드려놨으니까. 자, 그리고 우리 사피엔반도체 있죠. 한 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 종목들. 사피엔 반도체도 오늘 유월 이십사일 이만 오천칠백오십 원까지 큰 폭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만 오천칠백오십 원까지 한 십구 퍼센트 가량이 되네요. 자, 이렇게 하락한 종목들 있잖아요. 나중에 타점이 오면 다시 재공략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 시트 무료로 다 공개를 해놓고 누구나 보실 수 있다고 했죠. 아무 영상이나 이렇게 클릭하셔서 들어오시게 되시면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이 구글 폼을 클릭하시면 이런 신청서가 나옵니다. 공부방 입장하기 클릭하시면 저 이렇게 공부방 운영되는 그 종목들 별개로 운영되고 있으니까 해당 공부방으로 조금 단기적인 성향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한테 좀 잘 맞으실 거예요. 공부방으로 들어오시면 되시고, 이 채널 관심 종목 포트폴리오 이거를 클릭하시면 바로 이렇게 화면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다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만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 어떤 종목들이 추가가 될지 기대해 주시고, 참고로 이 공부방에서 유월 이십삼일 바로 어제였어요. 에스피시스템스 칠천육백 원일 때 오후 세 시에 장중에 안내 드렸습니다. 자, 이 엑셀피오 같은 경우는 제가 장 마감되고 영상이 업로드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장중에 나가는 종목들은 이 공부방에서 조금 단기적인 성향으로 말씀을 드리거든요. 자, 이렇게 유월 이십삼일에, 유월 이십삼일에 에스피시스템스 세 시에 안내 드렸고, 자, 에스피시스템스 유월 이십사일. 자, 오늘 바로 팔천삼백팔십 원까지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십 퍼센트가량이 올랐습니다. 이적으로 하루 만에 십 퍼센트가 오른 거죠. 자, 해당 종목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추세를 돌파를 하는 추세 돌파가 좀 임박되어 있는 긍정적인 종목이라고 영상 하단에 후반에 살짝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종목이 에스피시스템스예요. 자, 뿐만 아니라 유월 십일에 한화시스템, 유월 십팔일에 칠만 구백 원까지, 오만 천오백 원에서 칠만 구백 원까지 삼십칠 퍼센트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은 공부방으로 나가기 때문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공부를 목적으로 어, 정보를 공유 드리는 겁니다. 함께 뭉쳐가지고 경제적으로 자유를 목적으로 같이 공부하실 분은 해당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좀 더 여러분들이 알고 대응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부분들이 있는데, 자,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도 있지만 항상 이렇게 하락하는 종목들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비중을 너무 높게 키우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이 한 종목마다 어, 내가 이제 거래하고 있는, 거래를 할 수 있는 원금의 오 퍼센트 정도 미만으로 좀 안정적으로 운영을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만약에 한 종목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났어요. 마이너스 십만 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다음 종목이 플러스 십 퍼센트가 났어요. 그럼 플러스 십만 원일 때 지금 이렇게 물려있는 종목들도 있으실 거잖아요. 새로 나가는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항상 제 의견과는 무관하게 이 원금을 먼저 확보하는 그런 전략으로 이걸 같이 정리를 하시면서 이걸 뭐 백만 원 투자를 했고 백만 원을 투자했으면 이백만 원을 원금을 손실 없이 회수하는 그런 전략으로 최우선으로 관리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진행한 이벤트 있잖아요. 오월 관심 종목 중에서 관심 종목 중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라는 정답에서 한글과 컴퓨터 정답을 맞춰주신, 원래 다섯 분 선정하려고 그랬는데 정답자분이 세 분밖에 안 계시더라고요. 세 분을 추첨할 것도 없이 세 분께 모두 신세계 상품권 삼만 원을 전달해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렇게 다 상품권을 결제해가지고 기프티콘으로 전달을 드렸기 때문에 실물 상품 교환권으로 이렇게 다 제공을 해드렸어요. 간간히 이런 이벤트들 많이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선 구독과 좋아요 해주셔야겠죠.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스마트 글라스에 대한 기대감들이 물씬 풍겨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이랑 기간이랑 순매수가 좀 보여지면서 오늘 십 퍼센트 가까이 십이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 이만 육천칠백오십 원까지 달성을 하면서 십구 퍼센트가량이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특히 외국인들이 좀 순매수를 강화시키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수급이 좀 긍정적으로 흘러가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해당 지지구간이었던 지지구간, 그게 저항구간이었던 이 구간들을 강하게 돌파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이 구간들을 좀 돌파를 하게 되면 이 삼만 원 부근까지도 가능성들이 좀 열려 있다, 이렇게 판단이 좀 되는 상황이거든요.
어, 지금 반영되고 있는 모멘텀들을 체크를 해보면 지금 이 사피엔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 미니 엘이디 디스플레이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엘이디 아이티 제조업체에 공급을 하고 있는데 마이크로 엘이디라는 게 이제 스마트 글라스, 초소형하고 이 구동 반도체 주력으로 매출이 크게 증가됐는데 이게 이제 앞으로 스마트 글라스가 이천삼십 년도에는 이십억 달러 규모로 성장을 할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긴 합니다. 매출도 그렇고 영업이익도 빠르게 회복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어, 사피엔 반도체가 영업이익의 흑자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은 오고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게 이제 스마트 글라스의 시장에 대한 성장성. 스마트 글라스가 많이 팔리게 되면은 그만큼 매출에 좀 더 빠른 성장이 가능할 거라고 보는 거죠. 유일하게 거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사피엔 반도체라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이때 양산하기 초도 물량들, 양산을 하기 위한 초도 물량들, 이런 것들이 매출액이 좀 회복을 하면서 매출이 증가되기 시작하면서 영업이익도 증가된 수준만큼 증가가 됐어요. 대신 이제 당기 순이익은 조금 줄어드는 모습들을 보여줬어요. 과거에 이제 완전 잠식이 아니라 점진적으로 회복하는 모습들을 보여준다고 하면 지금이 이 낮아져 있는 기업 가치가 반영되고 있고 미래의 에이아이 글라스가 상용화가 된다면 기업이 가치가 성장을 하면서 주가 또한 이런 긍정적인 기대감들로 형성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스마트 글라스 제가 말로만 설명을 드리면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우리가 작은 핸드폰이 작은 안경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옛날에는 약간 이게 고글처럼 생겼었단 말이죠. 약간 이런 고글 안에 렌즈가 사용되고 있고 카메라도 달려있고 뭐 이런 식으로 조금 규모가 크기가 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실생활에서 사용하기에는 좀 불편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이런 작은 안경 속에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이 구글이라든가 삼성 그리고 메타도 이런 스마트 글라스를 개발을 하고 상용화시키겠다고 얘기를 했고, 이게 지금 좀 임박한 그런 상태거든요. 실시간 번역이 되고 화면에 대한 정보도 보여주고 있고, 자, 구글에서 오월에 진행된 컨퍼런스에서 에이아이 기능을 공개를 했는데, 이 구글의 스마트 안경 개발이 관심사였고 이천십삼 년도 처음으로 구글 글라스라는 스마트 안경을 들고 나왔다가 이 년 만에 단종이 됐었는데 십 년 만에 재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근데 십 년 만에 퀄리티가 굉장히 많이 어, 증가됐어요. 스마트 안경 내장된 디스플레이 통해 화면을 표시를 하고 구글 지도를 표시를 해서 스마트폰을 확인하지 않고도 글을 찾을 수 있게 하고, 외국인하고 대화를 할 때는 말풍선으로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문구가 표시되기도 하고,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작게 안경을 이렇게 쓰고 있는데 번역까지 가능하다. 우리가 이제 스마트폰을 보지 않고 안경으로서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오는 거죠. 이 제품을 삼성전자하고 함께 개발했다고 하고, 이 삼성 구글 여기는 사피엔 반도체를 마이크로 엘이디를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피엔 반도체가 실질적인 수혜주다. 스마트 글라스 유일 대장주다. 사피엔 반도체의 핵심 제품이 마이크로 엘이디 디스플레이 특화를 설계하는 fabless 기업인데 초소형 투명 foldable rollable 이런 구동칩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고, 전세계 유일하게 에이알 smart glass backplane 양산용 제품을 공급하고 있고, 이 스마트 글라스 시장이 올해부터는 본격적으로 시장이 좀 열릴 것으로 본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부터는 실적 양산이 시작하게 되면 양산의 초도 물량들, 매출의 성장성 그런 것들이 기대가 되고, 이천이십팔 년도, 이천삼십 년도까지는 시장 규모가 급격하게 커지면서 글라스, 스마트 글라스가 이제 곧 막바지 작업 중에 있고 곧 성과가 나온다고 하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컨퍼런스에서 스마트 글라스가 공개가 되게 된다면 지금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는 것들은 계속 장기적으로 이어갈 가능성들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저도 이 반도체를 오월 이십삼일에 공략주로 안내드리기도 했었고, 제가 이제 영상에서 영상을 이렇게 올려드리는 게 장 마감을 하고 올려드리기 때문에 조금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좀 단기적인 성향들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공부방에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반도체 같은 경우도 이런 모멘텀들, 중장기적인 모멘텀을 가지고 긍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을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어, 추가적으로 상승하는지 여부들 우리가 체크를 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공부방에 나간 따끈따끈한 신규 종목, 바로 이 종목인데, 해당 종목 같은 경우에는 수급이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최근에 외국인들의 큰 폭으로 순매수세가 좀 들어와 주면서 연기금 사모펀드, 투신에서도 강하게 수급이 밀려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주가 또한 최근에 강세, 저항 구간들을 좀 돌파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상당히 견고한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해당 종목에 대한 힌트를 좀 드리자면, 최근에 핫한 에이아이 가속기, 여기서 피씨비, 이 가속기에서 지피유잖아요. 그래픽카드. 어, 지피유에서 설계가 되어 있는 게 이 기판이 칩 성능이 상대적으로 조금 낮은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고속 라우팅으로 이 피씨비를 설계하는 게 중요한데, 해당 기업이 이 피씨비를 에이아이 가속기를 제작하는 공급업체에 독점적으로 납품하고 있는 입지가 높은 기업입니다. 아마 이 종목 조금 주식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다 들어보신 종목이긴 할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사공, 사 분기에 신규 공장이 가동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실적이랑 전망, 자, 이런 실적 전망들은 기업의 가치가 미리 선반영되는 특성이 있죠. 항상 이 주가라는 거는 기업에 대한 가치가 전망이 높아지면은 주가도 올라가고, 기업에 대한 가치가 실적 전망이 낮아지면 주가도 떨어지게 되는 그런 미리 반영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이 그래픽카드의 가속기로 인한 이 지피유 실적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과 이 공장이 사 분기에 가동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적이 성장할 것이라는 기대감들이 미리 반영이 되기 직전에 지금 굉장히 저평가 영역에 위치해 있을 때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공부방에는 해당 종목들 예전에 이렇게 다 상세하게 설명을 드려놨으니까 공부방에 계신 분들은 어떤 종목인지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의 하단에 댓글 보시면 이렇게 주소가 나와 있거든요. 주소 클릭하셔서 공부방 입장은 누구나 다 가능하시기 때문에 운영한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우리 공부방에 오셔가지고 함께 시장을 이겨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고 저는 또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